어르신들 근육이 자꾸 빠진다고 그냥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생각보다 간단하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이 중요하다고 해서 매일 고기도 챙겨 드시고 계란도 빠뜨리지 않고 드십니다. 그런데 왜 자꾸 계단 오르기는 힘들어지고 장 보러 나갔다 오면 기진맥진해지실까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결정적인 사실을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아봐도 수치상으로는 별다른 이상이 없다는 말만 들으시죠. 문제는 우리가 섭취하는 단백질의 양이 아니라 우리 몸이 그것을 실제로 얼마나 활용할 수 있느냐 하는 체내 이용률에 있었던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단백질 흡수율을 이십 년 넘게 연구해온 박사 김서준입니다. 그동안 국내외 수많은 어르신들의 식단과 근육량 변화를 직접 추적하면서 한국인 체질에 맞는 근육관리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체내 이용률의 비밀을 모르시면 솔직히 말해서 구멍 뚫린 그릇에 물 채우기처럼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근육은 하루하루 사라져갈 뿐입니다. 이 원리를 발견하고 나서 저희 연구 방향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찾아낸 특별한 세 가지 식품으로 단 이 개월 만에 계단 오르내리기가 한결 수월해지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비싼 건강보조식품 드실 필요 없이 우리 주방에 있는 재료만으로 이십 년 전 팔팔하던 체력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십구 퍼센트 분들이 평생 모르고 범하는 치명적인 섭취 오류와 효과를 세 배로 증폭시키는 황금 조합법까지 숨김없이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처음 들으시는 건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제 지인인 박정자 칠십이 세 어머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머님은 매일 아침 삶은 계란을 챙겨 드시고 점심에는 고기 반찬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딸이 건강을 위해서 단백질을 꼭 챙겨드리라고 해서 정말 성실하게 지키고 계셨어요. 그런데도 점점 다리에 힘이 없어지고 시장을 다녀오면 숨이 가빠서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건강검진에서는 특별한 문제 없다며 안심시키지만 정작 생활은 점점 힘들어지신 거죠. 예전에는 동네 뒷산까지 친구들과 산책을 즐기셨는데 이제는 아파트 계단만 올라도 무릎이 아프고 숨이 차서 엘리베이터만 찾으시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어머님의 식단을 자세히 점검해 보니 단백질의 양은 충분했지만 흡수율이 떨어지는 방식으로 드시고 계셨습니다. 계란도 매번 완전히 익혀서 드시고 고기도 질긴 부위를 오래 삶아서 드시다 보니 정작 몸에서 필요로 하는 아미노산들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새우, 렌틸콩, 들깨가루를 일상에 넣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어머님도 반신반의 하셨어요. 새우는 비싸고 렌틸콩은 낯설고 들깨가루는 그냥 고소한 맛만 내는 거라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한 달 뒤 어머님의 변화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한결 가볍다고 하셨고 다시 동네 뒷산을 오르며 친구들과 산책을 즐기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얼굴에 활기가 돌아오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실 때도 몸이 한결 가볍다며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근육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근육을 진짜로 살려주는 단백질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근육을 살리는 진짜 단백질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히 단백질 함량이 높은 게 아니라 우리 몸이 그 단백질을 제대로 흡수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특별한 성분들을 함께 가지고 있어요. 먼저 새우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새우 백 그램에는 지방은 거의 없고 소화 잘 되는 단백질이 이십 그램 가까이 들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새우의 단백질은 일반 육류와는 구조가 달라서 우리 몸에서 훨씬 쉽게 분해되고 흡수됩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새우 단백질은 소화 흡수율이 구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해요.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냐면 일반 쇠고기가 칠십 퍼센트 정도인 걸 생각하면 정말 놀라운 수치죠. 게다가 새우에는 아스타잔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근육 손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스타잔틴은 새우의 빨간 색소 성분인데 이게 우리 몸에서 염증을 줄이고 근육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특히 운동 후 근육 회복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어나 크릴에도 들어있지만 새우가 가장 경제적이고 구하기 쉬운 식품이죠. 제가 만난 분 중에 김철민 칠십 세님이 계세요. 이분은 딸이 저녁마다 말린 새우를 볶아드리면서 한 달 만에 기력이 눈에 띄게 좋아지셨습니다. 처음에는 비린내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셨는데 볶아서 드시니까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나서 오히려 밥반찬으로 딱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새우의 또 다른 장점은 타우린이 풍부하다는 거예요. 타우린은 심장 근육과 골격근 모두에 도움을 주는 아미노산인데 특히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부드럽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새우를 꾸준히 드시면 근력뿐만 아니라 지구력도 함께 향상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새우를 활용하실 때는 말린 새우볶음, 새우 계란찜, 새우호박볶음 등 부담 없이 반찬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생새우보다는 말린 새우가 보관도 쉽고 조리도 간편해서 어르신들께 더 좋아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기름에 튀기면 아스타잔틴이 파괴되니까 살짝 볶거나 찌는 조리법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우는 콜레스테롤이 다소 높은 편이니까 일주일에 삼 사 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러분은 평소 새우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다음으로 렌틸콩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렌틸콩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이십삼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필수 아미노산도 거의 완벽하게 갖추고 있고 혈당 조절까지 도와주는 완전 단백질 식품입니다. 렌틸콩의 가장 큰 특징은 식물성 단백질임에도 불구하고 동물성 단백질과 비슷한 수준의 아미노산 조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라이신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건 대부분의 곡류에서 부족한 성분이거든요.
캐나다 토론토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쌀밥만 먹은 그룹보다 쌀과 렌틸콩을 함께 먹은 그룹의 식후 혈당이 이십 퍼센트 이상 낮게 나왔다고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우리 몸에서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사용하려고 하거든요. 렌틸콩에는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장이 건강해야 단백질 흡수도 잘 되고 면역력도 좋아져요. 어르신들 중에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렌틸콩을 꾸준히 드시면 이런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상담한 최영자 육십구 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으셨는데 렌틸콩을 현미와 함께 섭취하면서 정상 혈당을 되찾으셨습니다. 처음에는 렌틸콩이 낯설어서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셨는데 현미와 일 대일로 섞어서 밥을 지으니까 식감도 좋고 고소한 맛도 더해져서 맛있게 드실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렌틸콩은 조리 시간도 짧은 편이에요. 다른 콩류와 달리 물에 불리지 않고 바로 조리할 수 있어서 간편합니다. 밥에 넣어 지을 때도 쌀과 함께 그냥 넣으시면 되고 이십 분 정도면 충분히 익어요. 렌틸콩 활용법을 더 알려드리면 현미와 일 대일로 섞어 밥을 짓거나 샐러드, 스프에 활용하시면 됩니다. 특히 스프로 만들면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좋아서 아침 식사로 훌륭해요. 다만 간장이나 설탕으로 조리하면 혈당 안정 효과가 사라지니까 가능하면 담백하게 조리하시는 게 좋아요. 양파, 당근, 샐러리 같은 채소와 함께 끓여서 천연 조미료로 맛을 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혹시 밥 지을 때 렌틸콩을 넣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들깨가루에 대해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들깨가루에는 식물성 오메가삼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염증 억제와 혈관 청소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들깨가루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십사 그램 정도 들어있는데 이것만으로는 새우나 렌틸콩보다 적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들깨가루의 진짜 가치는 오메가삼와 함께 들어있는 리그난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국내 노화연구소에 따르면 오메가삼 섭취가 근육 감소율을 늦추고 뇌 기능 보호에도 기여한다고 밝혀졌어요. 특히 들깨의 오메가삼는 생선의 오메가삼와는 다른 형태인데 혈관 건강과 염증 조절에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리그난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의 일종인데 특히 여성 어르신들의 호르몬 균형에 도움을 줍니다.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인한 근육량 감소를 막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사라 칠십오 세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무릎 관절 통증으로 걷기 힘드셨는데 들깨가루를 따뜻한 우유에 타 드시면서 활동량이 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고소한 맛 때문에 드셨는데 한 달쯤 지나니까 무릎이 한결 편해지고 계단 오르내리기도 수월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들깨가루의 또 다른 장점은 마그네슘과 칼슘이 풍부하다는 거예요. 이 두 미네랄은 근육 수축과 이완에 꼭 필요한 성분들이거든요. 특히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 경련이나 쥐가 나기 쉬운데 들깨가루를 꾸준히 드시면 이런 문제들도 개선되는 경우가 많아요. 들깨가루는 커피 들깨가루를 우유나 요거트에 타서 매일 두 스푼씩 드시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십오에서 이십 그램 정도인데 이 정도면 오메가삼 일일 권장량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충족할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식후 바로 커피와 함께 마시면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커피의 카페인이 칼슘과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최소 일 시간은 간격을 두시는 게 좋습니다. 들깨가루는 산패가 빠른 편이니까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구입하실 때는 소포장 제품을 선택해서 한 달 안에 드시는 걸 추천해요. 볶은 들깨가루보다는 생 들깨가루가 영양소 파괴가 적어서 더 좋습니다. 여러분은 들깨가루를 보통 어떤 음식에 활용하시나요? 이렇게 세 가지 식품이 근육을 살리는 진짜 단백질입니다. 새우는 흡수율이 높은 완전 단백질과 염증 억제 성분을, 렌틸콩은 혈당 조절과 함께 균형 잡힌 아미노산을, 들깨가루는 근육 보호와 혈관 건강을 위한 오메가쓰리를 제공해주죠. 특히 이 세 가지를 함께 드시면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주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새우의 동물성 단백질과 렌틸콩의 식물성 단백질이 만나면 아미노산 스코어가 완벽해지고 들깨가루의 오메가삼가 전체적인 흡수율을 높여주는 거죠. 하지만 이 세 가지를 그냥 드시는 것보다 어떻게 조합해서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이 배, 세 배까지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두 배가 될까요? 이제 효과를 이 배로 올리는 궁합과 이 주 플랜에 대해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식품도 잘못 조합하면 효과가 떨어지고 반대로 올바른 조합으로 드시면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먼저 새우와 브로콜리 조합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새우는 브로콜리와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새우에 들어있는 키틴질과 브로콜리의 비타민 K가 만나면 뼈 건강과 근육 기능을 동시에 향상시켜 주거든요. 브로콜리에는 비타민씨도 풍부한데 이게 새우의 철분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해요. 철분이 부족하면 아무리 단백질을 드셔도 근육으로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되어서 효과가 반감됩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철분 흡수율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조합이 정말 중요해요. 구체적인 조리법을 알려드리면 새우 백 그램과 브로콜리 백오십 그램을 함께 볶으실 때 올리브오일 한 스푼 정도만 사용하세요. 고온에서 튀기면 새우의 아스타잔틴과 브로콜리의 비타민이 모두 파괴되어 버려요. 중간불에서 삼 에서 사 분 정도만 볶으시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마늘과 양파를 조금 넣으시면 맛도 좋아지고 항염 효과도 더해져요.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새우의 타우린과 만나면 혈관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낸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새우 브로콜리 볶음을 일주일에 이 번 이상 활용하시면 근육과 뼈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로 드시면 밤사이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되고 다음날 아침 몸이 한결 가벼운 걸 느끼실 거예요. 혹시 새우와 채소를 함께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음으로 렌틸콩과 현미 조합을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렌틸콩과 현미를 함께 먹으면 아미노산 조합이 완전해집니다.
렌틸콩에 부족한 메티오닌을 현미가 보충해주고 현미에 부족한 라이신을 렌틸콩이 채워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우리 몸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완벽하게 공급받을 수 있어요. 실제로 영양학에서는 이런 조합을 상호보완 단백질이라고 부르는데 동물성 단백질과 비슷한 수준의 생물학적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렌틸콩과 현미밥을 지으실 때는 비율이 중요해요. 현미 일 컵에 렌틸콩 일 컵 정도가 가장 좋은 비율입니다. 물은 평소보다 조금 더 넣으셔야 해요. 현미 기준으로 일 점 오 배 정도 렌틸콩까지 고려하면 총 이 점 이 배 정도의 물이 필요합니다. 압력밥솥을 사용하시면 이십오 분 정도, 일반 전기밥솥이면 사십 분 정도 걸려요. 렌틸콩은 따로 불리지 않아도 되니까 현미와 함께 바로 넣으시면 됩니다. 소금을 조금 넣으시면 간도 맞고 영양소 흡수도 더 좋아져요. 제가 상담했던 박순자 칠십사 세님은 이 조합으로 삼 개월 만에 당화 혈색소가 칠 점 이에서 육 점 사로 떨어지셨어요. 혈당 관리가 잘 되니까 자연스럽게 체중도 줄고 근육량은 오히려 늘어나는 효과를 보셨죠? 주의할 점은 흰쌀밥과만 먹으면 이런 효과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흰쌀은 도정 과정에서 중요한 영양소들이 많이 제거되거든요. 특히 비타민 비군과 미네랄이 부족해서 렌틸콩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렌틸콩과 현미밥을 기본 식사로 바꾸시면 혈당도 안정되고 근육 합성에 필요한 아미노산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식감이 낯설 수 있지만 일주일 정도 드시면 오히려 흰쌀밥이 밍밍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밥상에서 현미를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들깨가루와 우유 조합에 대해서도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들깨가루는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현저히 올라갑니다. 들깨의 지용성 성분들이 우유의 지방과 만나면서 체내 흡수가 훨씬 수월해지거든요. 특히 들깨의 오메가삼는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지방과 함께 섭취해야 제대로 흡수됩니다. 우유의 유지방이 이 역할을 완벽하게 해주는 거죠. 또한 우유의 단백질과 들깨의 오메가삼과 만나면 근육 회복과 염증 억제 효과가 상승됩니다. 들깨라떼 만드는 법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따뜻한 우유 이백 밀리리터에 들깨가루 이 스푼, 약 십오 그램 정도를 넣고 잘 저어주세요. 너무 뜨거우면 들깨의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칠십 도 정도가 적당해요. 꿀이나 설탕은 가능하면 넣지 마시고 대신 바나나 반 개를 갈아 넣으시면 자연 단맛과 칼륨까지 보충할 수 있어요. 요거트와 드실 때는 플레인 요거트 백오십 그램에 들깨가루 이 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여기에 견과류 몇 개를 추가하시면 더욱 좋아요. 호두나 아몬드의 비타민 이가 들깨의 오메가삼 산화를 방지해주거든요. 다만 커피와는 간격을 두셔야 해요. 커피의 카페인이 칼슘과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들깨라떼를 드신 후 최소 일 시간은 지나서 커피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김미숙 육십팔 세님은 매일 아침 들깨라떼를 드시면서 이 개월 만에 무릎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염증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오셨고요. 들깨 라떼나 요거트를 아침 습관으로 만들어 보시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아침에 들깨 라떼 해보실 마음 있으신가요? 이제 이 주 플랜에 대해 훨씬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주차는 소화기관을 준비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단계, 이 주차는 본격적으로 근육 합성을 올리는 단계로 나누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갑자기 단백질을 늘리면 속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소화 기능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서 천천히 적응시켜야 합니다. 소화효소 분비량도 젊을 때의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지거든요. 일 주차 구체적인 스케줄을 말씀드릴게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아침에는 들깨라떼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우유 이백 밀리리터에 들깨가루 한 스푼부터 시작해서 점차 두 스푼까지 늘려가세요. 점심에는 현미반 공기에 렌틸콩 두 스푼에서 세 스푼 정도를 섞은 밥을 드시고 저녁에는 새우 반찬 하나씩만 추가해보세요. 말린 새우 십에서 십오 그램 정도면 충분해요. 이렇게 시작하시면 몸이 서서히 적응하면서 소화 부담도 줄일 수 있어요. 일 주차에는 특히 수분 섭취를 늘리셔야 해요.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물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하루에 일 점 오 리터 정도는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 대신 따뜻한 차나 국물도 괜찮아요. 일 주차 말에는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소화도 더 잘 되고 변비가 있으셨던 분들은 개선되는 경우가 많아요. 잠도 더 깊게 주무시게 될 거고요. 이 주차에는 강도를 조금 더 높여보겠습니다. 아침에는 들깨죽으로 바꿔보세요. 쌀 삼분의 일 컵에 들깨가루 세 스푼을 넣고 물 일 점 오 컵으로 끓이시면 됩니다. 이십 분 정도 끓이시면 부드럽게 익어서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좋아요. 점심에는 렌틸콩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로 확장해보세요. 렌틸콩 샐러드, 렌틸콩 스프, 렌틸콩 볶음밥 등으로 변화를 주시면 질리지 않고 계속 드실 수 있어요. 렌틸콩 스프 만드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렌틸콩 반 컵, 양파 한 개, 당근 한 개, 샐러리 한 대를 썰어서 물 세 컵에 넣고 삼십 분간 끓이세요. 소금 간만 하시고 마지막에 올리브오일 한 스푼을 넣으시면 완성이에요. 이 스프 하나만으로도 하루 단백질 필요량의 삼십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어요. 저녁에는 새우를 메인 요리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새우볶음밥, 새우전, 새우구이 등으로 다양하게 조리해보세요. 새우 백오십 그램 정도면 저녁 단백질 필요량을 충분히 채울 수 있어요. 이 주차에는 운동도 조금씩 추가해보세요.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해서 스트레칭, 간단한 근력 운동까지 단계적으로 늘려가세요. 단백질 섭취와 운동이 함께 이루어져야 근육 합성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특히 식사 후 삼십 분 뒤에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걷기만 해도 단백질 흡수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소화도 더 잘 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죠. 이 주차 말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훨씬 가벼워져요. 근력도 눈에 띄게 좋아져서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높은 곳에 손을 뻗는 동작이 한결 편해질 거예요. 이런 식단을 이 주간 지속하시면 몸의 변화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단순히 근육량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져요. 면역력도 향상되고 피로회복도 빨라지고 수면의 질도 개선됩니다. 변화를 측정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첫날 아침에 체중계에 올라가서 기본 수치를 재어두세요. 그리고 계단 열 개를 올라가는 데 걸리는 시간과 숨차는 정도를 체크해 보세요. 이 주 후에 같은 방식으로 측정해 보시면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혈압이나 혈당을 측정하실 수 있으면 더 좋고요. 많은 분들이 이 주 만에 혈압이 십에서 십오 밀리미터 수은주 정도 떨어지는 걸 경험하시거든요. 이 식단 여러분은 당장 내일부터 따라 해보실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낯설 수 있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몸이 적응하면서 오히려 이전 식단이 부족했다는 걸 느끼시게 될 거예요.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의 컨디션 차이는 정말 극명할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꼭 실천해야 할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백질은 양보다 흡수율이 중요하다는 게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였어요. 고기와 계란만 열심히 챙겨 드셔도 근육이 계속 줄어드는 이유는 우리 몸에서 그 단백질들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그냥 흘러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들고 장 건강이 약해지면서 일반적인 동물성 단백질의 흡수율이 현저히 떨어져요. 그래서 아무리 많이 드셔도 효과를 보기 어려운 거죠. 반대로 새우, 렌틸콩, 들깨가루는 흡수율을 높이고 근육, 혈당, 염증을 동시에 관리하는 진짜 단백질 식품입니다. 새우는 소화가 쉬운 완전 단백질과 근육 손상을 막는 아스타잔틴을 제공하고 렌틸콩은 혈당을 안정시키면서 균형 잡힌 아미노산을 공급해주고 들깨가루는 염증을 억제하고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오메가쓰리를 제공해주죠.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차이는 정말 극명합니다. 잘못 관리하면 다리에 힘이 빠지고 작은 넘어짐에도 큰 부상을 입을 수 있어요. 근육량이 줄어들면 기초대사율도 떨어지고 면역력도 약해지고 골밀도도 감소해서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급격히 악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계단을 오르내리며 손주와 손을 잡고 걷는 활기찬 노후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칠십 대, 팔십 대가 되어도 여행을 다니고 등산을 즐기고 취미 활동을 활발히 할 수 있는 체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 중에서 이런 올바른 단백질 섭취를 실천하신 분들은 정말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셨어요. 단순히 근육량만 증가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셨거든요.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내일 아침 밥 짓기 전에 렌틸콩 한 줌을 쌀과 함께 넣어보세요. 그것이 근육 회복의 첫걸음이 됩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렌틸콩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현미와 함께 밥을 지으면 식감도 좋아지고 영양도 완벽해져요. 하루 이틀 해보시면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에 두세 번은 새우 요리를 식탁에 올려보세요. 말린 새우라도 좋으니까 볶음이나 찜으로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들깨가루는 매일 아침 우유나 요거트에 타서 드시고요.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이 주 후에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몸이 가벼워지고 기력이 좋아지고 활동량도 자연스럽게 늘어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는 의외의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단백질을 드시면서도 효과를 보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잘못된 습관들 때문이거든요. 특히 식사 시간, 음료 선택, 약물 복용 타이밍 등이 단백질 흡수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이런 내용들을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놓치면 정말 아까운 정보들이니까 구독 버튼 꼭 누르시고 알림도 설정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비슷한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경험담을 기다리겠습니다.